반갑습니다. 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곰선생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현역 고삼 학생들이 왜 정시에서 항상 성적이 좋지 않은가, 그렇다면 성적을 올릴 수 있는, 정시에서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이 시기쯤이 되면은 이 비자발적 정시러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죠. 제가 비자발적 정시러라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자, 그럼 왜 현역 고삼들이 왜 대부분들 이 정시에서 많이 실패하고 재수생들이 정시에서 성공하는 케이스가 많을까? 사실 여러분들은 이미 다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왜 현역 고삼 학생들, 지금 고삼 학생들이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내년에 수능을 보게 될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학생들이 왜 정시에서 실패를 할까? 이유는 너무 명확하죠. 일, 이 학년 때 내신 공부 안 해서 정시러가 되는 거잖아요. 비자발적으로. 일, 이 학년 때 내신이 엄청 잘 나왔어요. 그러면은 누가 정시를 할 준비하겠습니까? 그냥 수시로 대학 가려고 하겠지. 그래서 실패하는 거예요. 이유는 단 한, 단 한 가지 그 이유입니다. 자, 일, 이 학년 때 내가 공부를 안 해서 성적이 안 나왔던 학생들이 갑자기 나 정시 준비할 거야 하고 공부를 할까요? 안 해요. 안 해요. 정시로 돌리겠다라고 마음을 먹는 시기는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많은 경우에 선택하는 시점이 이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를 앞두고 해요. 왜? 기말고사 공부하기 싫거든요. 힘들거든. 그리고 이거 잘해봤자 이제까지 쌓아놓은 게 없으니까 내가 뭐 대학이나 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기 시작하다가 갑자기 에이, 나 정시해야지, 이렇게 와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대학 기말고사 대충 그냥 공부하죠. 그래서 성적 뭐 나오든지 말든지 신경 안 쓰고 있다가 기말고사 끝나면 다 똑같은 이런 생각합니다. 아, 십이월 달 놀고 일월부터 공부해야지. 자, 일월부터 공부하나요? 이러니까 맨날 정시가 망하죠. 그래서 학교 가가지고 나 정시 준비해야 되는데 학교에서는 정시 준비하는 애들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요. 제가 이런 얘기 한두 번 듣는 게 아니에요. 여러 해 동안 수능을 가르치고 입시를 하면서 어, 누누이 많은 학생들한테 똑같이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런 학생들 공통점이에요. 이게 다 공부 안 한다는 건. 그러면은 제가 간단하게 말을 할, 말씀드릴게요. 이런 비자발적인 정시 준비생들이 어? 대입에 성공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딱 방법 한 가지, 이것만 지키시면 됩니다. 자, 학교에, 학교에 수업이 있는 날은 하루에 여덟 시간, 학교에 수업이 없는 날은 하루에 열다섯 시간을 공부하세요.
실제로요. 수업 듣는 시간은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시간 절대 아닙니다. 선생님들이 공부하는 시간이지. 여러분들이 수업 들은 것을 소화시키는 시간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시간이에요. 그 공부하는 시간을 수업 있는 날은 여덟 시간, 수업 없는 날은 최소 열다섯 시간씩을 지금부터 매일 하세요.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 일월 돼서부터가 아니라 지금부터 지금 시작하라는 거예요. 인강 듣고 수업 듣는 시간 절대 공부하는 시간으로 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 혼자서 문제 풀고 해석해보고 여러 가지 어 이제 학습한 것들을 소화시키는 시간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수능 점수는 기가 막히게 시험 공부 딱 한 시간만큼, 공부한 이제까지 평생에 대해서 공부한 시간만큼의 성적이 나오는 게 수능 점수입니다. 그 수능으로 여러분들 대학 가겠다는 거예요. 이제까지 놀았던 시간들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극복하고자 한다면은 지금부터 채우세요. 지금부터, 오늘부터. 자, 육천 시간 정도를 한번 채워보십시오. 육천 시간 정도를 채우고 났는데 내가 어, 성적 안 나오는데요. 그럼 제가 책임질게요. 뭐 어떤 부분이 있더라도 제가 책임을 지도록 할게요. 아니, 저희 학원에 채용이라도 시켜드릴게요. 아니, 육천 시간을 채웠는데 시험, 시험이, 아, 시험 성적이 안 나왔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자, 여기서 제가 아마 중학교나 고등학교 학생들 전부 다 이 영상을 좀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유가 이렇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육천 시간이요, 채울 수가 없어요. 육천 시간이 어느 정도 시간이냐면요, 하루에 열여섯 시간 삼십 분씩 삼백육십오 일을 일해 공부해야지만이 나올 수 있는 게 육천 시간입니다. 야, 지금 현재 고삼 올라가는 학생들은 물리적으로 육천 시간 채울 수가 없을 거예요. 잠자는 시간을 하루에 두 시간 이하로 줄이지 않는 한. 또 그렇게는 못하잖아요, 사람이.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을 어떻게 채워야 되느냐. 자, 육천 시간 채워야 되는데 그것을 삼 년 동안 채운다고 하면은 하루에 다섯 시간이면 되잖아요. 그것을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육 년 동안 채운다고 하면 하루에 두 시간 반이면 돼요. 그 두 시간 반씩을 지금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채울 생각을 해야지, 나중에 고등학교 삼 학년 돼가지고 육천 시간 한꺼번에 채우려고 하면요, 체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런 우를 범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공부랑 학습 이런 것들은 제가 보기에는 습관입니다. 습관. 습관과도 같아요. 이런 습관이 보통 몸에 배는 데는 삼 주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 시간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사일이에요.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딱 삼 주 정도가 남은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도가요, 삼 주 정도 남았어요. 대부분 학생들 지금 이 시간에 뭐 하고 있습니까? 물론 이제 기말고사가 올해는 조금 이렇게 늦춰지다 보니까 기말고사를 준비하고 공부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기는 하겠지만, 자, 대부분의 경우에 시험 끝나고 나면 아, 십이월 한 달간은 놀고 일월부터 열심히 공부해야지, 다들 이런 마음을 먹고 있는 것 뻔히 다 알거든요. 이거 십 년째 맨날 이러고 있어요. 모든 학생들이 지금까지 그러게 왔기 때문에.
자, 이런 학습이라든가 공부 이런 것들은 습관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런 습관이 몸에 배는데 총 삼 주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가 지금 삼 주 정도 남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천이십 년에 이 삼 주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학습하는 습관, 그리고 뭐 일어나는 시간, 잠자는 시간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루틴을 만들어 놔야지 여러분들이 이 십이월 잘 보내고 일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 굉장히 중요한 겨울방학 시기에 제대로 된 학습이 가능할 거예요. 정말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하세요. 지금부터. 삼 주 남았습니다. 지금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이미 다 끝났잖아요. 중학교 애들 거의 다 끝났고요. 지금 이 남은 삼 주 기간에 이천이십 년 남은 삼 주 기간 동안을 여러분들 공부하는 습관, 잠자는 시간, 뭐 일어나는 시간 이런 것들을 루틴을 만들어가는 시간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일월 달부터 공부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 달에 팽팽 논 다음에 갑자기 일월 달에 공부하려고 하면요, 그 공부하는 습관들이 있는데 삼 주 지나가요. 그러면은 여름방학, 아, 겨울방학 다 끝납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하고 학습하는 루틴, 학습하는 습관을 만드세요. 지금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뭐 새벽 네 시에 자고 이런 친구들 워낙 많은 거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요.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이 시간들 정말 잘 보내셨으면 정말 좋겠어요. 자, 제가 오늘 뭐 고, 현역 고삼의 정시 성공 비법 막 이렇게 제목을 달 것 같은데 한, 단순합니다. 공부하세요. 지금부터요. 내일부터 하지 말고 나 정시 준비 시작했으니까 며칠 쉬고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정시 준비하겠다라고 마음 먹은 그 순간부터 하세요. 제발. 음, 그래야지 여러분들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이 영상이 여러분들 좀 학습을 하고 공부를 하는데 조금의 동기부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